피리어드를 진행하겠습니다.
동해 망상 해수욕장입니다. 해수욕도 즐기고 그리고 축구도 즐길 수 있는 정말 뭐 축구 팬들의 낙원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오늘 망상
네,
강릉시청과 창원시청
해수욕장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모래밭 위에 또 어떻게 보면 예측하지 못한 상황, 그리고 선수들의 개인기에 의해 만들어지는 멋진 골 장면, 축구의 또 다른 묘미를 즐길 수 있는 사카입니다.
선수단에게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연인과 가족이 정말 바다를 만끽하고 또 축구를 만끽하는 오늘 아주 좋은 날입니다. 경기장에 여성 팬들이 또 많아졌다는 것이 또 축구의 또 좋은 변화, 큰 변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네, 선수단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3피리어드 16일까지, 14일부터 16일까지 있었던 전국
자, 박문영 감독이 강릉시청 선수들에게 여러 가지 작전을 많이 제시하고 있습니다. 3피리어드, 그야말로 이제 마지막 피리어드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비치 사커 대회, 동해 전국 비치 사커 대회 마지막 3피리어드
이제 1피리어드, 2피리어드, 3대3 경기를 아직도 두 팀이 이제 무승부인 상황인데요. 결국 세 번째 피리어드에서 오늘 올해의 또 챔피언이 결정이 되겠습니다.
진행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창원시청으로서는 1피리어드에 워낙에 이제 출발이 좋았기 때문에 상당히 또 쉽게 가져갈 줄 알았는데 만만치 않은 대결이 되고 있습니다. 자, 동해. 이제 또 비수기에 접어들었다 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만은 해수욕장 분위기가 그렇지
자, 주심의 그 휘슬과 함께 3피리어드가
네,
않은데요. 네.
경기가 이제 시작되겠습니다.
이전에는 보통 8월 10일 이후에는 동해안에서 바닷가 물속에 들어가는 것이 사실은 쉽지 않았거든요.
여러분, 휘슬이 울리면은 힘찬 박수로 함께
상당히 춥게
네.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느껴졌었는데 기온의 변화가 또 실감이 되는 그런 변화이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또 참 이 해변을 즐기기에 너무나 좋은 조건, 그리고 또 축구하기에도 아주 좋은 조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다행인 것은 좀 해가 안 나면서 선수들이 <laughs> 경기하기에는 조금 더 나은 조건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양팀 선수들 3피리어드, 이젠 조금 비장감이 있는데요. 자, 두 팀 3대3 동점인 상황. 창원시청 그대로 슈팅으로 연결해 봅니다만은 바깥으로 나갑니다. 자, 팀이 작년에도 박빙의 승부차기까지 가서 결국은 이제 우승팀과 준우승팀을 가렸던 그런 양팀. 두 팀 모두 또 내셔널리그에 속해 있는 팀으로서 또 자존심 싸움입니다.
네,
바깥으로 나간 공.
박말무 감독은, 창원시청의 박말무 감독은 지난해 결승전에서의 승부차기에서의 패배를 꼭 설욕하겠다는 그런 각오인데요.
네.
과연
자, 그것이 이제 초반에는 역력하게 느껴질 수 있었는데 강릉시청이 이제 만회를 잘했거든요.
네, 3대 0으로 뒤진 상황에서 이제 3골 만회하면서 3대 3. 자, 이제 세 번째 피리어드에서는 한 골의 의미가 좀 커질 수 있는 상황이죠.
그렇습니다. 자, 이번 대회 이제 다른 경기들 보면 이기는 팀은 대개 이제 6골 이상을 넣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경기 사실 물론 실력 차이도 있습니다만 보통은 7골, 8골 정도 세 피리어드 동안에 골이 연결이 되죠.
네. 자, 여기서 이한수 선수 또 슈팅이 나오는데 막아냈습니다. 자, 이성민, 이 선수도 오늘 아주 활약이 좋은 선수입니다. 자, 그대로 슈팅 이번에 좀 약했습니다.
자, 송근수 일단 잡고요. 자, 왼발로 찼습니다만 이종혁 못 맞고 나옵니다. 자, 강릉시청 왼쪽 앞쪽으로 연결. 현진 선수 찬 것이 못 맞고 나갔습니다.
아, 네. 김동영 수비수가 몸으로 일단 잘 막아냈습니다.
자, 3대3 동점 상황. 이현진 선수의 슈팅, 김동영 선수가 길목을 잘 막아냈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가 있습니다. 오른쪽에서 강릉시청 가운데 연결. 골키퍼가 잡습니다. 한 번에 자, 송근수. 창원시청. 자, 오른쪽으로 띄워주고 이한수 달려오면서 슛. 아, 나갑니다.
아, 네.
네.
이한 선수 오늘 결승전에서 1피리어드에서 두 골을 기록한 선수대요.
네. 자, 조금 처진 위치에서 상당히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이한수 선수 아닙니까?
네.
그냥 다목적인데요.
그렇죠. 송문 선수의 패스도 좋았고요.
네.
이한 선수의 슈팅도 좋았습니다.
자, 비슷한 작전으로 골을 오늘 두 골이나 넣었어요.
네.
네. 자, 이한수 코너킥을 걷어냅니다. 자, 이성민이 최전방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수비와 대치 상황. 김동영과 두 선수의 대결. 자, 일단 뒤로 좋습니다. 자, 정면 비었네요. 한경성 슛! 골!
네.
역전골 터집니다. 한경성 선수의 역전골 4대3으로 강릉시청이 이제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네. 이렇게 되면 분위기가 바뀌어가기 시작을 하는데요.
네.
이 피리어드에서만 세 골을 기록했던 창원시청은 이제 그 이후에 골을 기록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네. 자, 지금 또 창원시청 선수를 교체합니다. 심종보 선수가 들어가고요. 이제 원래 이제 선발 멤버들을 다시 갖추면서 추격의 고삐를 잡으려는 거겠죠. 자, 여기서 또 슈팅을 하지 못한 상황에 달려 들어가면서 이종혁의 슛! 골키퍼 잡아냅니다. 경기 분위기가 이제 완전히 바뀌겠는데요. 자, 뒤로 흐르는 공 강릉시청 계속 몰아붙입니다. 강릉시청 공격자 반칙입니다.
네. 강릉시청은 이제 정진성 선수가 또 다시 투입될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네. 자, 한경성 뭐 워낙에 좋은 기회였습니다.
네, 그렇죠.
앞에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네.
패스 연결이 땅볼 패스였었습니다만 슈팅까지 잘 연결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강릉시청 이제 정진성 선수 들어갔는데 수비 강화 아니겠습니까? 자, 여기서 골키퍼에게 석형근 골키퍼 앞쪽으로 길게 연결합니다. 이성민 가슴으로 오른쪽 연결. 정진성이 또 올라갔고요. 이 선수가 공수 양면에서 좋은 활약을 다 보여주고 있군요.
네, 그렇습니다.
자, 김경도 앞쪽으로 연결. 송근수. 자, 송근수가 하나 정도 해줘야 될 텐데요. 자, 여기서 돌면서 슈팅.
아, 네. 심종보 선수의 터닝 슈팅 연결 아쉽게도 살짝 빗나갔네요.
자, 심종보 선수. 아, 이 선수도 이제 팀에서 이제 많이 각광을 받고 있는 선수인데 오늘 약간의 이제 부상이 좀 있습니다만은.
네, 무릎 부상으로 사실 조금씩
네. 자, 이한수. 여기서 오른쪽 빗나가는군요. 네.
생각했던 것보다는 심종보 선수가 또 대표 선수도 활약을 했던 선수인데요.
네.
자, 이한수 선수. 자, 이런 한 방이 무서운 선수예요.
네.
자, 지금 박말봉 감독.
조금, 네.
기분이 영 좋지 않습니다. 네.
표정이 좀 어두워졌죠?
네.
3대 0에서 이제 4대 3이 된 상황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이한수. 창원시청. 자, 여기서 심종보 선수의 또 슈팅이 연결이 됐습니다만은. 자, 비치사커는 시간이 빨리 가거든요.
네.
네.
진창수 선수가 또 강릉시청은 투입이 됐고요.
그렇습니다. 골을 기록했던 한경성 선수가 물러납니다. 한경성 선수는 워낙에 큰 몫을 했습니다. 역전골을 기록했습니다. 자, 이종혁. 자, 강릉시청 진영 깊숙한 곳에서 일단 걷어냈습니다. 창원시청 인바운드. 강릉시청 한결 여유를 찾았습니다. 자, 여기서 송근수 슈팅을 기록합니다만은 수비가 상당히 잘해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 석형권 선수 눈 쪽으로 모래가 튀기면서 일단은 볼을 경기를 일단 중단을 시켰어요.
네, 그렇습니다. 창원시청 선수 교체를 하는데요. 일단 송근수 선수를 좀 쉬게 하고 이상근 선수를 투입합니다. 석형권 선수. 자, 이한수 선수가 경기 참 오늘 많이 뛰어주고 활약도 많이 해주고 골도 많이 넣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번 대회 득점도 많이 했습니다만 결승전에서 이미 두 골을 기록을 하고 있고요.
네. 네. 자, 가족과 연인들이 정말 뭐 해수욕도 마음껏 즐기다가 이 비치사커 시간을 내서 즐길 만한 아주 박진감 넘치는 경기를 오늘 또 선수들이 펼쳐주고 있습니다.
네.
자, 석형권 선수 이제 경기에 또 제대로 투입이 됐습니다. 4대3으로 강릉시청이 앞서고 있습니다. 자, 망상해수욕장은 8월 22일까지 개장이 됐죠. 워낙에 또 큰 백사장이 또 유명한 곳입니다. 자, 헤딩슛이 살짝 빗나가는 모습인데요. 아쉽습니다. 자, 4대3. 선수들이 많이 뛰었기 때문에 경기가 조금은 템포가 이제 떨어진 느낌입니다만은, 그러나 또 이 비장감은 또 3피리어드의 비장감 그것이 있죠.
네.
자, 여기서 오버헤드 킥이 나옵니다. 이런 또 묘기들을 볼 수 있는 비치사커고요.
네. 이상근 선수의 오버헤드 슈팅 연결이고요. 일단 강릉시청을 좀 칭찬할 수 있는 게 첫 번째 피리어드에서 세 골을 내준 이후에는 골을 내주지 않고 있다는 것.
그렇네요.
수비의 어떤 안정감의 차이가 현재 4대 3의 차이를 좀 만들어낸다는 느낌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한수 앞쪽으로 주고요. 자, 심종보 오른쪽으로 좋습니다. 여기서 그대로 이상근 선수 슈팅, 골키퍼 선방.
네, 기회요. 아, 이상근 선수.
창원시청은 송근수 선수가 전방에서 기회를 많이 만들어주네요. 지금도 슬쩍 들어서 이상근 선수에게 연결을 했고요.
자, 송근수 선수가 골에 조금 굶주렸나요? 그대로 또 슈팅으로 연결을 했는데 썩 좋지 않았습니다. 4대3으로 강릉시청이 앞서고 있습니다. 서평곤. 자, 정면에 좋은 기회 진창수가 찼습니다만은 슈팅이 썩 좋지 않았습니다. 자, 정진성. 자, 왼쪽 진창수 쪽입니다만은 이한수 뒤로 흐르는 공. 김경도 골키퍼가 공을 잡았습니다.
네.
자, 정면에서 송근수. 자, 후방에서 한 번에 찬 것 잘 맞지 않았는데 골키퍼 잘 잡지 못했습니다만 다시 한번 잡아냅니다. 자, 왼쪽에 박두리가 이제 들어왔습니다. 자, 창원시청 이상근 띄워서 앞쪽으로 길게 찹니다. 송근수 쪽 헤딩 처리. 진창수 발맞고 바깥으로 나갑니다. 경기 시간이 이제 5분 남았습니다.
네, 창원시청 선수들이 조금씩 마음이 이제 급해지고 있는데요.
네.
네. 정진성 선수가 이제 골키퍼에게 준다는 것을 이상근 선수가 재치있게 예측을 했고요.
자, 정진성이 올라옵니다. 좋은 기회 강릉시청. 자, 그러나 이한수 선수가 공을 따냈습니다. 이한수 선수의 활동 영역이 상당히 넓습니다. 자, 송근수 돌려서 슈팅한 것. 아, 갈수록 정확성이 조금씩 떨어지는 느낌인데요.
네, 송근 선수가 이제 한 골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 아무래도 슈팅을 좀 많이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상근 치고 나올 때 수비 반칙입니다. 자, 강릉시청의 선수 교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김경렬 선수 들어가고 정진성 선수가 나왔습니다. 자, 프리킥입니다. 자기 진영이지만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닙니다.
네.
자, 좋은 슈팅이었는데요. 나갑니다.
일단 떠버리면 좀 아쉽죠.
물러나는군요. 네, 이상근 선수가 물러나고요. 다시 심종보 들어갔습니다.
심종보 선수, 네, 다시 투입이 됐습니다.
자, 박두리 돌면서 슈팅. 자, 강릉시청이 이제 한 골을 기록하게 되면 그야말로 쐐기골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자, 김결 선수 공을 뺏겼습니다. 다시 강릉시청. 골키퍼가 나와서 공을 잡습니다. 김경도 골키퍼, 창원시청. 자, 여기서 심종보 선수 슈팅 조금만 강했으면 좋았을 텐데요.
네. 송근수 선수에게 연결되고 바로 리턴 패스 연결, 슈팅까지 잘 됐는데 조금 약했습니다.
자, 박두리 치고 들어갑니다.
자, 왼쪽 앞쪽으로 연결 나갈까요 말까요? 안 나갑니다. 자, 가운데 연결 좋은 기회 그대로 슛! 아, 잡아냅니다.
아, 네, 김경렬 선수.
아, 이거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요. 자, 정면 좋은 기회 송근수 왼쪽 내주고 이한수. 자, 지공이 됩니다. 자, 왼쪽 측면 이한수 슛! 골대 맞고 나옵니다.
아, 네, 이한 선수 슈팅 아주, 네, 좋았는데요.
아, 이건 불운입니다. 불운입니다. 네. 자, 강릉시청. 강릉시청은 이제 시간을 조금 여유 있게 쓰겠죠. 남은 시간 약 3분인데요. 창원시청의 공입니다.
아, 이한 선수의 왼발 이 회심의 슈팅이 아쉽게도, 네.
아, 박말봉 감독 표정이 많이 일그러졌습니다.
그렇죠.
네, 공감할 수 있는 표정입니다.
그렇죠. 이한 선수의 저 슈팅은 정말로 박 감독 입장에서는 상당히 아쉬울 수밖에 없거든요.
네. 네. 자, 그러나 기회는 계속해서 옵니다. 남은 시간 충분히 많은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 아, 이번 기대하고 봤는데요. 심종보 선수의 프리킥이 썩 좋지를 않았네요. 선수 교체는 끊임없이 이루어집니다. 양팀. 자, 이성민 선수가 강릉시청에서 들어가고 정동 선수가 창원시청에서 들어갔습니다. 자, 창원시청 한 골이 급합니다. 자, 이한수. 창원시청 이한수 앞쪽에 심종보에게 줬습니다. 심종보. 자, 이한수 강릉시청 자기 진영에서 자, 심종보 선수가 발을 댔습니다. 자, 코너플렉 근처 교착 상태. 나간 공으로 판정합니다. 창원시청의 코너킥입니다. 창원시청의 공격 한 골 뒤지고 있습니다. 수비를 상당히 강화를 했군요.
네.
숫자를 많이 두고 있습니다.
일단 세 명의 수비수들이,
자, 정면 좋은 기회. 아, 여기서 오히려 역습을 허용합니다. 강릉시청. 자, 김경렬.
지금 순간적으로
자, 바깥으로 나가는 공. 자, 정규 방송 관계로 중계 방송을 마칠 수밖에 없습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3피리어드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4대3으로 강시청이 앞서고 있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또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동해 망상해수욕장 아나운서 최승돈, 해설의 이용수였습니다.